네, 안녕하십니까. 팔월 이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아, 오늘 일정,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먼저 오늘 일정부터 좀 보면요. 예, 오늘 금통위에서 금리를 인상을 했죠. 예, 마지막까지 의견이 팽팽했었는데 금리를 인상을 했고, 어, 뭐 생각보다 시장 충격은 거의 없었다고 봐야 될 정도로 굉장히 미미했던 것 같고요. 음, 선반영이 됐다는 얘기들이 꽤 많이 나왔습니다. 더불어서 내일 뭐 잭슨홀 미팅도 별거 없다, 아, 이런 얘기들이 있었고요. 어, 일단 오늘 그래서, 음, 금융주들이 조금 그래도 가긴 갔는데, 어, 글쎄요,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라서 그런가? 네, 너무 <laughs> 최근에 시장 급락 나올 때 급락 맞고, 그 다음에 또 금리 인상 이슈도 있지만 반등 나오면서 그냥 같이 간 정도. 그래서 원래 금리 인상 이슈가 있으면 금융주들이 그래도 좀 움직이는데 이번에는 그런 효과를 좀 못 누린 것 같긴 합니다. 예, 좀 아쉽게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예, 자, 오늘 미르포, 어, 글로벌 출시를 했죠. 예. 자, 그런데 뭐 생각보다 주가 흐름은 장중에 조금 분봉으로 좀 보면은 뭐 이런 흐름도 조금 나오긴 했었는데, 어, 뭐 오늘 게임주들이 희비가 조금 엇갈리긴 했습니다. 예, 카카오 게임즈가 오늘 좀 급등을 했고, 엔씨소프트가 좀 급락을 하고, 뭐 이런 어떤, 어, 관계도, 어, 영향을 좀 미치지 않았나 싶은데, 어쨌든 최근에, 어, 기대감 때문에 조금 올라온 감이 있고, 오늘이 디데이인데 디데이는 조금 출렁거리기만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평가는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아, 일단 일정 매매로서는, 예, 이걸로 이제, 음, 뭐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앞으로의 흐름이나 이런 것들까지 또 보기에는, 예, 다른 일정들이 또 많이 있으니까, 예, 일정 매매는 딱 출시일 정도까지만, 예, 지난번에 그 카카오 게임즈 오딘 출시 이후에, 예, 굉장히 흐름이 좋았잖아요. 예, 물론 뭐 그런 경우도 있긴 한데, 일단 요 영상은 이제 일정 매매만 딱 하는 거니까 이벤트 날이 끝나면 관심에서 제외하는 걸로, 어, 일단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지막에 슈팅이 좀 나와줄래나 했는데 결국은 막판에 좀 흘러내리면서, 예, 음봉으로 좀 마무리를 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사실 여기서 이렇게, 어, 출시일이 임박했으니까 잡아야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죠. 예, 근데 이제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되는 부분이었는데 단기적으로 그래도 꽤 많이, 예, 상승을 했습니다. 그 이후는, 어, 홀더들의 몫인 것 같고, 일단 일정 매매에서는 요걸로 정리하는 걸로. 예. 자, 블레이드 앤 소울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아, 오늘 뭐, 아, 엔씨소프트가, 예, 지금, 음, 이 신작 참패라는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예. 어, 과금 부담, 그리고 그래픽 안 좋다, 혹평이 좀 잇따랐다고 합니다. 어, 펄어비스나 카카오게임 반사이익으로 좀 급등을 했다고 하고, 예. 어, 신작 나온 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 너무 과도한 반응이다. 아, 이런 의견도 좀 있고요. 이번 주말에 좀 지나면 사라질 것이다 라고 하는데, 어쨌든 오늘 엔씨소프트가 블레이드 앤 소울 투, 예, 오딘을 어떻게 좀 해보겠다고 굉장히 오랫동안 좀 노리고 그랬던 것 같은데 결과는 꽤 안 좋았던 것 같습니다. 예. 여하간 엔씨소프트도, 예, 이제 오늘 출시가 됐으니까 이걸로 이제 끝내도록 하고, 음, 한미연합훈련이, 예, 이제 오늘 종료가 됐죠. 아마 현대로템 이런 애들 좀 가는 것 같은데, 예, 아난티하고 대아티아이 뭐 이런 흐름이었습니다. 일단 저는 아난티를 들고 있고요. 요거는 이제 구월 달에, 예, 외교장관께서 방미하고 정상회담이 혹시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음, 기대를 하고, 전고점을 돌파를 해서 뭐 한 만 삼천 원대까지 가주기를 기대하면서, 어, 지금 보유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음, 게임스컴이 어제, 아니, 그러니까 오늘 아마 새벽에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어제 일정에 넣어놓긴 했지만 독일에서 이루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게임스컴이 개최가 됐고, 여기서 펄어비스 신작 공개, 컴투스는 서머너즈워 추가 정보, 썸에이지 신작 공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아, 일정 매매를 하려고 하고 있었고, 그래서 어제, 에, 게임스컴 관련해 가지고서는, 예, 펄어비스가, 어, 굉장히 많이, 어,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습니다. 이게 이제 그, 그 게임스컴에서, 어, 발표한 게임 자체가 이, 이거 보여줘도 되려나요? 이런 거? 예. 아이고, 너무 시끄럽네요. 이게 이제 메타버스, 예, 관련한 게임인 모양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이 게임 이름 도깨비인데, 요새 메타버스가 굉장히 핫한데, 이 메타버스 관련해서 얘기가 붙으니까, 어, 굉장히 시장의 반응이 좀 뜨거웠던 것 같습니다. 펄어비스가 오늘. 예, 그래서 장중에 상한가를 터치는 못했던 것 같고, 상한가까지 근처까지 가는, 예, 그런 기염을 토했습니다. 펄어비스. 자, 컴투스는 뭐 생각보다 그냥, 그냥, 그냥 그랬던 것 같고요. 예, 기존 게임이었으니까. 자, 썸에이지가, 아, 최근에 견조한 흐름을 좀 보였다가, 어, 이게 뭐 그냥 별 볼 일 없었던 것 같고, <laughs> 그래서 예, 급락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게임즈 희비가 조금 갈렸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게임스컴도 이제 일정 매매에서는 끝내는 걸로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내일 밤에 아마 잭슨홀 미팅이 있을 것 같고 큰 얘기는 없을 거라고 하고요. 내일 갤럭시 폴드 어, 출시하는데 이게 반응이 엄청나다고 하죠. 네, 그래서 관련주들이 어, 지금 네, 굉장히 흐름이 좋습니다. 케이에이치바텍도 최근에 이 시장이 급락하는 상황에서도 이렇게 올라갔고, 파인테크닉스도 오늘 좀 흐름이 나쁘지 않았고, 하여간 관련 종목들이 기세가 굉장히 좋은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고요. 요것도 이제 어, 그런 그 대작 게임 출시 이후에도 조금 더 가는 것처럼 어, 이런 것도 이제 출시가 된 다음에 예, 가속도가 또 붙을 수도 있으니까 어, 좋은 그림이 그려질 수 있지만 우리는 딱 에, 여기까지 보는 일정 매매를 하는 거니까 일단 출시되면 재료 소멸은 아니지만 예, 일정 소멸로 보고 예, 이제 다 정리를 해야겠죠. 일정 매매에서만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건 내일 한번 더 보고 어, 이건 삭제하도록 하고, 내일 디앤디 플랫폼 리츠 상장이 있는데 다들 관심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일 일정까지 말씀드렸고, 어, 그러면 새롭게 추가된 보라색 일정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토스가 이제 구월 달에 아마 구월 말쯤이 될 텐데 요게 이제 출범을 합니다. 그 전부터 이제 얘기가 나왔는데 본격적으로 이제 은행 업무를 하는 거죠. 예, 그게 구월 말이 될 것 같고, 사실 최근에 토스 관련주들이 이 상장 관련해서 조금 움직였었는데 이제 출범하는 것도 또 하나의 이벤트일 수 있으니까 관련주들이 좀 움직임이 있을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토스 관련 종목들이 예, 뭐 한국전자인증, 한화투자증권, 케이티비투자증권은 자회사 그 곧 상장할 케이티비 네트워크스를 통해서 일부 어, 보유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그 비바 리퍼블리카를 저기 토스 말고, 예. 그래서 요거 한번 해볼까 싶기도 하고, 최근 한화투자증권은 뭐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예, 제가 요거 그 암호화폐, 예, K, 저, 어, 미국 증권위원회에서 요거 저 이티에프 승인하는 그런 것들 기다리고 있다가, 예, 뭐 적당히 이제 매도하고 나왔는데, 어쨌든 토스 관련해서도 조금 관심 있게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어쨌든 뭐 상장보다, 어, 상장보다 이벤트 크기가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 지분을 들고 있는 토스뱅크가 은행업을 이제 스타트한다라는 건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이벤트가 아닐까, 네, 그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추가 일정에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구월 말쯤일 것 같아서 구월 들어가서 예, 흐름을 좀 보고 자리가 있는지 좀 찾아보려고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우리 차백신 연구소가 아이피오 일정이 변경됐어요. 이게 이제 그 정정신고서를 제출하라고 어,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제 정정신고서를 제출해야 되고 구월 말에 청약을 할 것 같고 시월 정도에 상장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차백신 연구소를 보유하고 있는 차바이오텍을 맨 밑에다가 밀어놨어요. 네, 제가 조금 네, 매수한 상태인데, 그래서 그냥 자를까 하다가 네, 뭐 주가가 그렇게 높은 자리에 있는 것도 아니고 상장을 안 할 것도 아니라서 네, 그냥 소량이라서 지금 들고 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는 일정이 변경됐으니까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중간중간에 이제 일정 변경되고 하면서. 자, 그리고 어, 네, 와이엠텍 상장일이 예, 구월 십일로 결정이 됐습니다. 요거는 또 추가적인 일정 나오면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아, 아스폴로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이제 요 기업도 아이피오 일정을 시작합니다. 요건 관계 기업이 딱히 있는 건 아니라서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공모. 네, 그 다음에 추가된 일정은 네, 특별히 없고요. 그러면 기존 일정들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 일진하이솔루스 공모가 끝났고 이제 구월 일일 상장이 남았는데, 어, 제가 어제 상장 때까지 한 번 정도 어, 뭐 슈팅이 있을 수도 있겠다 말씀은 드리긴 했지만, 어, 일진홀딩스가 오늘 이렇게까지 갈, <laughs> 제가 보기엔 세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삼천, 사천억짜리니까. 음, 그죠? 어제 음봉 만들어서 털고 오늘 쫙 올렸습니다. 예, 참 멋지네요. 사실 일진하이솔루스는 일진홀딩스의 손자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일진다이아가 일진홀딩스의 자회사고 일진하이솔루스는 일진다이아의 자회사란 말이에요. 근데 할아버지 회사가 가고 아버지 회사는 좀 덜 가고. <laughs> 네, 오늘 이게 상한가를 갔었나, 어, 갔네요. 갔었다가 왔네요. 네, 잠깐 들어갔네요, 여기. 참, 아, 이 굉장히 크게, 네, 올랐네요. 일진하이솔루스. 요거 균등, 이게 지금 한 두 주씩 균등이 돌아가는 것 같긴 하던데, 예, 여하간 일진하이솔루스가 아, 구월 일일에 상장하고, 이제는 못 들어가죠. 진짜 못 들어가죠, 이제는. 예, 구월 일일까지 이거 기대, 아니, 일진홀딩스를 어떻게 사겠어요? <laughs> 예, 일진다이아는 모를까. 예.
아, 너무 아쉽네요, 이거. 일단은 뭐, 예, 구월 일일 상장이고, 요거는, 예, 일진다이아나 일진홀딩스는 이제 그냥 참고만 하는 걸로 해야 될 것 같고요. 일진하이솔루스 상장하는 날 공모주 받은 것을, 어, 당일날 매각할지, 이게 수소 관련주라 조금 더 볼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게임스컴 말씀드렸고요. 금통위, 미르포, 블레이드앤소울, 갤럭시 출시 다 말씀드렸습니다. 에스케이디앤디 플랫폼 리츠 내일 상장하고, 자, 암호화폐 관련된 거, 음, 지금 이제 저는 한화투자증권 다 털었고 그냥 지켜만 보고 있습니다. 예, 지금 오늘 또 암호화폐가, 어, 급락을 좀 한 것 같은데 잠깐, 음, 그냥 에스이씨에서 이티에프를 승인을 <laughs> 이게 지금 한 달을 지켜보고 있는데, 예, 팔월달 지나면 이건 삭제를 하도록 할게요. 그냥 참고만 해서 보고. 자, 현대중공업 구월 초에, 예, 아이피오 시작됩니다. 현재 한국조선해양이 볼, 저 추세대 밴드 하단 부근에서 좀 반등이 나온 상황이고, 이 시장이 반등해서 이러는 것 같고요. 다음에 중국 철강 수출세가 아마 구월 달부터 부과될 것 같다. 그래서 철강주들이, 예, 어떨지 중소형 철강주 이렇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외교장관 방미요구 말씀드렸고, 아이폰 십, 십삼, 음, 언팩. 제가 그래서, 어, 아이폰 십삼이, 아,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거죠. 아이폰 십삼을 제가 그래서 비에이치를, 예, 오늘 소량 매수를 좀 해봤습니다. 아이폰 십삼이 지금 이게 출시일이, 음, 이게 약간 달라요. 사람들마다 정확하게 저-, 정해진 게 아니라서, 일단 중국의 뭐 어떤 언론사인지 뭐 거기서는 칠일날 언팩하고 십일날 사전 예약에 십칠일 출시 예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블룸버그에서는 십오일이나 이십이일날 언팩할 것 같다 뭐 이러고 있고, 근데 뭐 다음 주 정도에는 언팩을 하지 않을까 뭐 이런 의견들이 좀 중론인 것 같고요. 그래서 날짜가 확정되기 전까지는 좀 지켜보고 있으려고 했는데, 일단 거의 임박했으니까, 예, 우리, 아, 글쎄요, 예, 갤럭시 폴드만큼, 음, 인기가 있지는 않겠죠. 이렇게 가지는 않을 거는 같은데, 그래도 안 하기에는 너무 아쉬움이 좀 있잖아요. 그래도 아, 명색이 아이폰인데, 예, 그래서 자리도 좀 애매하긴 한데 오늘 소량 잡았습니다. 엘지이노텍은 조금, 음, 이십일선 아래에 있기도 하고, 얘도 뭐 이십일선 아래인데 이십일선이 얘가 조금 더 그래도 <laughs> 기울기가 완만해서, 예, 비에이치 소량 잡았고요. 좀 지켜보도록 하죠. 어, 그 다음에 구월 말이나 또는 시월 초에 부광약품 경구용 치료제 이상 결과 나온다고 하죠. 근데 지금 부광약품의 자회사, 아, 콘테라파마, 유럽 쪽에 있는 회사인 것 같은데, 요게 이제 상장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어제 좀 급등을 한 것 같고, 어쨌든 요것도 타이밍을 잘 맞춰서 한번 해보려고 하고요. 셀리드 어, 임상 삼 상을 구월 달에 시작한다고 하죠. 지금 이십일선 위에서 어, 나쁘지 않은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토스뱅크 말씀드렸고요. 예, 지금 아이피오 준비 중인 자회사들이 또는 관계회사들이 준비 중인 기업들, 카카오, 예, 그 다음에 옵티맥, 예, 준비 중인 파트론, 엘지엔솔의 엘지화학, 넷마블 네오의 넷마블. 넷마블이 오늘 어, 분위기가 좀 안 좋네요. 예, 지금 넷마블도 어, 마블 퓨처 레볼루션 괜찮다고 좀 생각을 했는데 오늘 뭐 어, 별로 좀 시장에서는 반응이 그렇게 좀 좋은 것 같지는 않아요. 예, 어제 출시되고 나서. 근데 어쨌든 그 출시 기대감으로 이거 갔다고 보기도 좀 그렇고 반등 정도 나온 것 같죠. 예, 그래서 오늘 좀 의외의 결과인 것 같습니다. 예. 어쨌든 넷마블 네오가 조만간 상장할 것 같고요. 티케이케미칼, 에스엠상선이 곧 상사, 상장을 하죠. 근데 이거는 참 들어가기 너무 어려운 그림인 것 같고, 케이티비 투자증권은 어, 뱅크, 그러니까 저 토스뱅크, 근데 토스뱅크하고 막 엮여 있다고 시장에서 보는 것 같지는 않아요. 주로 이제 한국전자인증하고 한화투자증권 정도 보는 것 같고, 요거는 뭐 크게 예, 관심이 좀 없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자회사 케이티비 네트워크가 팔월 십팔일 날 예심 청구했기 때문에 얘도 조만간 이제 뭔가 어, 움직임 좀 있지 않을까. 예. 케이티비 투자증권은 자회사가 자기네보다 더 크고, 예, 그 벤처캐피탈인데 걔네가 아까 말씀드렸던 토스뱅크도 좀 보유하고 있고, 어, 그런 데입니다. 그 다음에 퓨런티어가 어, 상장 준비 중이고, 관계회사 하이비전 시스템, 어, 차바이오텍, 요거는 조금 이제 일정이 미뤄졌죠. 예, 살펴봤습니다. 아, 오늘 펄어비스, 예, 일진홀딩스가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가서 흐름이 굉장히 좋았네요. 예. 자, 잭슨홀 미팅도 별것 없을 것이다. 오늘 결과적으로 금통위 금리 인상 영 점 이오 저 basis point 오르긴 했는데 별로 반응이 시큰둥했었던 것 같아요. 뭐 시장 급락도 없었고 충분히 선반영됐다. 매를 먼저 맞았다라고 네, 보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잭슨홀 미팅도 큰 뭐 연임도 걸려있고 해가지고 큰 의미 없을 거란 얘기도 있는데 일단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네, 저는 내일 금요일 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